현존하는 세계의 부자들 가운데 가장 많이 기부한 사람은 빌 게이츠입니다. 이제까지 칠백사십육억 달러를 기부한 그는 자녀들을 위해서는 자신의 재산의 영 점 영이 퍼센트만 자녀들에게 물려주고 나머지는 모두 기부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거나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기부하는 일은 부자들만 하는 일이 아닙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 절과 사 절입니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하나님을 얼마나 많이 하나님께 헌금하거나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었는가 보다는 주고 남은 비율이 적을수록 많이 드린 것으로 간주하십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사시기 바랍니다.